꿈을 꾼 듯 속아 넘어간 듯 벚꽃 나태주. 이제 우리가 사는 지구의 형편이 많이 나빠지고 기후가 바뀌었다는 걸 아는 사람은 안다. 그에 따라 봄이와 꽃이 피는 시기가 점점 앞당겨지고 있음도 아는 사람은 안다. 인간이 걱정해서 될 일이 아니지만 은근히 걱정이 안 되는 것도 아니다. 풀과 나무들은 또 진득하게 기다리면서 꽃을 피우지 않는다. 때가 되면 아무렇게나 몸을 부리듯이 꽃을 피운다. 낭떠러지에 뛰어내리는 사람들처럼 눈 감고 꽃을 피운다. 도무지 참을성이 없고 차례도 지키지 않는다. 마치 폭죽 터뜨리는 것 같다. 지난해 내가 사는 공주의 벚꽃이 핀 것은 사월 이일이었다. 그러나 올해는 삼월 이십팔일경 벚꽃이 피기 시작하더니 사월 이일이 되자 지기 시작했다. 바람에 날려서 지는 벚꽃잎이 길바닥에 쌓여 마치 눈이 새하얗게 내린 것처럼 보였다. 꽃비라 그럴까? 꽃눈이라 그럴까? 함께 걸어가주는 사람도 없이 나는 공주고등학교 기와 담장 아래를 자전거를 타고 가다가 내려서 한동안 벚꽃이 바람에 날리기도 하고 길 바닥에 쌓여 눈처럼 된 것을 바라보았다. 넋놓고 한참을 바라보았다.
흔히 사람들은 벚꽃을 일본 꽃이라고 말한다. 일본의 국화이니 일본 꽃이라고 해도 어쩔 수 없는 일이겠지만 우리나라 땅에서는 벚꽃은 어디까지나 우리나라 꽃이다. 굳이 그걸 일본 꽃이라 우기고 미워하고 핀잔할 일은 아니다. 봄에 피는 꽃 가운데 제일 화려한 꽃이 벚꽃이다. 꽃의 개체수가 많고 또 나무 전체가 꽃송이로 뒤덮이다 보니 자연스레 사람들 눈에 잘 드러나도록 되어 있다. 그래서 어느 사이엔가 우리에게도 벚꽃은 봄을 대표하는 꽃이 되었다. 벚꽃이 피면 또다시 봄이 왔구나 그렇게 생각하고 또 벚꽃이 지면 올해도 봄이 가는구나 그렇게 생각한다. 벚꽃이야말로 봄을 대표하는 꽃이다. 어렵사리 겨울을 보내고 새 생명을 자랑하며 피어나는 벚꽃을 보면서 사람들도 다시금 살아나는 목숨이고 싶어한다. 벚꽃이 만개했을 때 바람이 세게 불거나 비가 내리면 그만큼 빨리 벚꽃이 지도록 되어 있다. 올해도 그건 그랬다. 마치 벚꽃이 핀 것을 시샘이라도 하는 듯 바람이 불고 또 비가 내렸다. 봄 가뭄이 심하다가 고맙게도 단비가 내린 것은 사월 삼일과 사일. 다음 날인 오일 자전거를 타고 문학관으로 가다 보니 공주 시내의 벚꽃이 깡그리 지고 없었다. 언제 내가 꽃 피운 일 있었더냐는 투로 벚나무들은 멀뚱한 표정으로 사람을 내려다보고 있었다. 마치 한바탕 꿈을 꾼 듯하고 누군가로부터 보기 좋게 속아 넘어간 것 같다. 꽃이 피었다가 지고 한차례 비가 내리고 바람이 불더니 기온까지 뚝 떨어져 쌀쌀한 날씨가 되었다. 이른바 꽃샘추위, 꽃나무들은 괜히 꽃 피었다 싶어 후회하는 마음이 아닐지 모르겠다. 잠시만이라도 벚꽃과 대면했으니 올해도 나는 씩씩하게 살아볼 일이다.
진작부터 민들레가 피어 있었다. 다만 사람들이 모르고 있었을 뿐이고 눈길을 주지 않고 있었을 뿐이다. 봄이 왔어요. 봄이 이렇게 또 왔다니까요. 민들레는 그렇게 외마디 소리를 지르고 싶었을 것이고 노래라도 큰 소리로 부르고 싶었을 것이다. 해마다 겨울 날씨가 조금 풀리고 햇빛만 조금 밝아지면 오래 참고 기다렸다는 듯이 피어나는 것이 민들레 꽃이다. 역시 샛노란 꽃, 어디에서나 피어나는 것이 민들레지만 길거리 변두리 버려진 땅 어디쯤 뿌리내려 피어난다. 길거리 보도블럭 사이에도 피어나고 콘크리트 벽 사이에도 피어난다. 놀라운 생명력이다. 나는 한때 나의 시가 민들레의 홀씨가 되어 먼데, 아주 먼 데까지 가서 나도 모르는 사람들 가슴에 뿌리내려 꽃을 피우는 시가 되고 싶다고 생각한 적이 있다. 그렇게 민들레의 생명력이 부럽고 고마웠던 것이다. 민들레가 웃고 있었다면 내가 먼저 웃고 있었던 것이다. 새들이 노래하고 있었다면 내가 먼저 노래하고 있었던 것이다. 세상이 아무래도 이쁘냐? 그렇다면 내 마음속 세상이 먼저 이뻤던 것이다. 이것은 내가 요즘 입속으로 중얼거리며 다니는 시의 문장이다. 아직은 차마 시가 되지 못한 미숙아 같은 문장이다. 제목도 생각 중이다. 봄은 혼자서 오지 않는다. 그렇게 할까 말까 생각 중이다. 이렇게 민들레는 나에게 시적인 사유와 영감을 충분히 주는 꽃이다. 그래도 사람들은 민들레 꽃을 받고 다닌다. 결코 주의 깊게 바라보지 않는다. 더구나 놀라지 않고 기뻐하지도 않는다. 민들레 꽃이 피었다고 나처럼 환호작약하는 사람은 아마도 이 세상에 아무도 없을 것이다.
그냥 또 민들레꽃이 피었구나 그럴 것이다. 하지만 나에게는 아니다. 민들레꽃은 봄이 되어 나와 맨 처음 눈 맞추는 친구이고 오래된 옛 추억의 연인이다. 우리 또다시 살아있는 목숨으로 만나서 반갑고 고마워요. 나는 민들레 꽃에게 고개 숙여 인사를 드린다. 오늘도 자전거를 타고 퇴근하는 길, 아파트에 도착하여 자전거를 받치고 현관으로 들어서다가 민들레 한 송이를 보았다. 그것은 아파트 건물 바닥 안쪽에 지하실로 향하는 부분에 피어있는 민들레 한 폭이었다. 어떻게 이렇게 불편한 곳에 민들레가 다 피어있을까? 그곳은 늘 그늘에 가려진 자리인데 내가 볼 때 햇빛이 비치는 부분에 꽃이 피어 있었다. 특별하다면 특별했다. 정말로 민들레가 나를 보고 웃음 짓고 있는 것처럼 보였다. 길거리에 피어난 민들레는 구저분한 오물들 사이에 피어나는데 이 녀석만은 달랐다. 매우 깔끔한 땅에서 피어 있었다. 저 자신의 고결을 말해주는 듯도 싶었다. 내일 또 우리 만나요. 나는 민들레에게 인사하면서 아파트 현관 안으로 들어섰다. 창에 드는 볕이 어느덧 봄이다. 봄은 맑고 고요한 것, 비원의 가을을 걸으며 낙엽을 쥐어본 것이 작년이란 말인가. 나는 툇마루에서 봄볕을 쪼이며 비원의 가을을 연상한다. 가을이 가고 봄이 온 것은 아니다. 가을 위에 겨울이 오고 또 봄이 온 것이다. 그러기에 지나간 가을은 해가 멀어갈수록 아득하게 호수처럼 깊어 있고 오는 봄은 해가 거듭될수록 쌓이고 쌓여 더욱 부풀어 가지 않는가.
나무는 해를 거듭하면 연륜이 하나씩 늘어간다. 그 연륜을 보면 지나간 봄과 가을이 하나도 빠지지 않고 둘레에 남아 금을 긋고 있다. 가을과 봄은 가도 그들이 찍어놓고 간 자취는 가시지 않고 기록되어 있다. 사람도 흰 터럭이 하나하나 늘어감에 따라 지나간 봄과 가을이 터럭에 쌓이고 쌓여 느낌이 커간다. 꽃을 보고 반기는 소녀의 봄은 꽃뿐이지만 꽃을 캐는 소녀를 아울러 봄으로 느끼는 봄은 꽃과 소녀들이다. 사랑을 노래하는 청춘의 봄은 화려하고 찬란한 봄이지만 그것을 바라보고 느끼는 봄은 인생의 끝없는 봄이다. 누가 봄을 젊은이의 것이요 늙은이의 것이 아니라 하던가. 젊은이의 봄은 기쁨으로 차있는 홑겹의 봄이지만 늙은이의 봄은 기쁨과 슬픔을 아울러 지닌 겹겹의 봄이다. 과거란 귀중한 재산, 과거라는 재산이 호수에 가득 찬 물결같이 고이고 고여서 오늘을 이루고 있는 것. 그러므로 물이 많을수록 호수가 아름답고 과거가 길수록 오늘이 큰 것이다. 늙어서 봄을 맞으며 봄을 앞으로 많이 못 볼까 슬퍼할 필요는 없다. 그동안 많이 가져본 봄이 또 하나 느는 것을 대견하게 생각할 일이다. 산에 오르거나 먼 길을 걸을 때 십리고 이십리고 가서 뒤를 돌아다 보고는 내가 저기를 걸어왔구나 하며 흐뭇하고 자랑스러울 때도 있다. 그리고 돌아다보는 경치가 걸어올 때보다 놀랍게 아름다움을 발견하는 때도 있다. 다만 지나온 추억을 더듬어 한 개의 진주를 발견하지 못하고 거친 모래알만 쥐어질 때 그것이 슬프다. 보잘것없는 내 과거가 항상 오늘을 슬프게 할 뿐이다. 뜰 앞에 한 그루 밀감나무가 서 있다. 동쪽 가지 끝에 파릇파릇 싹이 움돋기 시작한다. 굵은 가지에서도 푸른 생기가 넘쳐흐른다. 미구에 잎이 퍼지고 꽃이 피고 열매가 맺힐 것이다. 집안 사람들의 기대가 사뭇 크다. 그러나 서쪽 가지에서는 소식이 없다.
나무의 절반은 죽은 가지다. 죽은 가지의 봄은 올 리 없다. 지난 겨울에 잎이 다 떨어지고 검은 등걸만 남았을 때 혹 죽지나 아니했나 염려도 했고 봄이 되면 살아나겠지 믿기도 했었다. 그러나 같은 나무 한 등걸에서 한 가지는 살고 한 가지는 죽었으리라고는 생각하지 못했다. 하지만 눈보라 추위 속에서도 한 가지는 생명을 기르며 겨울을 살아왔고 한 가지는 그 속에서 자기를 살리지 못했던 것이다. 저 동쪽 가지의 씩씩하고 발랄한 생의 의지, 지난 겨울 석 달 동안 마음속으로의 안타까운 저항, 그리고 남 모르는 분투와 인내, 이에 대한 무한 경의와 찬사를 보내고 싶다. 봄이 가면 봄이 없다고 슬퍼함은 일 년을 사는 곤충의 슬픔이다. 교목은 봄이 열 번 가면 열 개의 봄을, 가을이 백 번 가면 백 개의 가을을 지닌다. 생활에 따라서는 인류 역사 억만 년의 봄이 다 내 몸에 간직된 봄이요. 생각에 따라서는 잊지 못할 봄이란 또 몇 날이 못 될 것이다. 그러므로 오래 세상에 머물러 봄을 여러 번 보는 것이 귀한 게 아니라 봄을 봄답게 느끼고 지나온 모든 봄을 회상하며 과거를 잃지 않고 되새기는 것도 우리의 생활을 풍부하게 해줄지언정 섭섭할 것은 없다. 다만 봄은 나를 잊지 않고 몇 번이라도 찾아와 세월을 깨우쳐 주었건만 둔감과 태만이 그를 저버린 채 헛되게 늙은 것이 아쉽고 한스러워 다시 찾아주는 봄의 죄의식조차 느낀다. 그러나 이제 발버둥 쳐봐도 미칠 수 없는 일, 고요히 뜰 앞을 거닐며 지나간 봄의 가지가지 추억과 회상에 남겨보는 것이다. 오늘따라 주위는 말할 수 없이 고요하고 따스한 햇볕이 백금처럼 빛나고 있다.
서울 영등포 거리에서 꽃을 파는 아주머니한테 꽃대가 막 올라온 작은 수선화 화분을 한 개 샀다. 비닐봉지에 넣어 지하철을 타고 집으로 돌아오는 동안 올 봄에는 내 손으로 수선화를 피워볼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에 마음이 들떴다. 그동안 사는데 너무 바빠 내 손으로 꽃 한 송이 키워본 게 언제인지 기억조차 나지 않는다. 수선화는 며칠 안가 여린 꽃대를 쭉 밀어올리며 활짝 꽃을 피웠다. 연노란 꽃빛이 어둡고 좁은 방안을 한순간에 환하고 아름답게 만들었다. 어떤 사람이 주변을 이토록 아름답게 할 수 있고 어떤 사람이 이토록 꽃처럼 아름다울 수 있을까? 나는 수선화가 핀 것을 보고 나에게도 이제 봄이 왔다고 생각했다. 그러나 이내 그런 생각을 지워버렸다. 꽃이 피기 때문에 봄이 온 것이 아니라 봄이 왔기 때문에 꽃이 핀 것이다. 내 손으로 꽃을 피운 게 아니라 꽃 스스로 피어난 것이다. 꽃이니까 아름다운 것이지 아름다우니까 꽃이 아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아름다운 것이지 아름답기 때문에 사랑하는 것은 아니다. 그런데 나는 왜 한순간이나마 본질과 현상이 전도된 그런 생각을 했는지 조용히 가슴을 쓸어내렸다. 인생의 혁명과도 같은 결혼도 마찬가지다. 사랑하기 때문에 결혼하는 것이지 결혼하기 때문에 사랑하는 것은 아니다. 청혼할 때는 내가 그 사람을 얼마나 사랑하는가 하는 본질적 문제를 먼저 생각해야 한다. 즉 내가 결혼할 만큼 사랑하는가 하는 것이 가장 우선적 가치가 설정되어야 한다. 그렇지 않은 경우 결혼했다 하더라도 그것은 결혼이라기보다 결합에 가깝다. 그런데 많은 이들이 결혼하기 때문에 사랑한다고 생각한다. 본질과 현상이 뒤바뀐 가치 전도 현상이다.
문제는 본질에 있다. 본질이 존재해야 현상이 존재한다. 그런데도 나는 지금껏 본질의 존재에는 무관심한 채 외양의 존재와 변화에만 관심을 지닌 채 살아왔다. 이는 자신은 변하지 않고 남이 변하기만을 바라는, 자신은 탓하지 않고 남만 탓하기를 즐기는 삶의 태도다. 문제는 바로 나 자신이다. 내가 변해야 남이 변하고 속이 변해야 겉이 변한다. 올 봄에 나는 본질과 현상이 전도되고 원인과 결과가 뒤바뀌는 삶의 태도를 버리는 데서 봄의 의미를 찾는다. 봄이 왔기 때문에 꽃이 피는 것이지 꽃이 피기 때문에 봄이 온 것은 아니다. 봄비가 오기 때문에 강물이 흐르는 것이지 강물이 흐르기 때문에 봄비가 내리는 것은 결코 아니다. 내가 있기 때문에 세상이 있는 것이 아니고 세상이 있기 때문에 내가 있는 것이다. 다시 수선화를 바라본다. 어떻게 살아야 할지 조금은 방황하지 않는 모습이다. 꽃은 꽃을 피우려고 애쓰지 않으면서도 꽃을 피우고 피어난 꽃은 피어난 그대로 방황하지 않고 열심히 산다. 누가 보든 말든 자기 삶의 의미와 가치를 소중히 여기며 하늘을 향해 피어 있다. 그리고 때가 되면 시들어 열매를 맺는다. 달라이 라마와 함께 세계 불교계의 큰 스님으로 존경받으시다가 이천이십이 년 조국 베트남에서 입적하신 틱낫한 스님은 한 송이 꽃은 남에게 봉사하기 위해 무엇인가를 할 필요가 없다. 오직 꽃이기만 하면 된다. 그것으로 충분하다. 한 사람의 존재 또한 그가 만일 진정한 인간이라면 온 세상을 기쁘게 하기에 충분하다고 말씀하셨다. 꽃은 존재하고 있다는 그 자체가 이미 아름다운 것이다. 무엇을 이루려 하기보다 있는 그대로 모든 것을 받아들이며 피어있는 것이 더 중요하다. 그러나 꽃은 또한 지기 때문에 아름답다. 꽃이 지지 않으면 열매를 맺을 수 없다. 모든 열매는 지는 꽃에서 비롯된다.
내가 사는 아파트엔 봄날에 가장 먼저 산수유가 피는데 그 연노란 산수유도 꽃이 져야 붉은 열매가 익어 겨울엔 배고픈 새들의 먹이가 될 수 있다. 내게 수선화를 팔던 아주머니는 말했다. 꽃이 지고 꽃대마저 시들면 화분의 흙을 수북이 덮어 놓으라고. 그러면 내년에 다시 구근에서 수선화 꽃대가 올라온다고. 나는 그렇게 할 것이다. 그동안 내 가슴 속엔 내 인생의 꽃을 피울 수 있는 구근 하나 제대로 심어둔 게 없었다. 지금이라도 사랑이라는 구근을 심어야 한다. 구근이라는 사랑의 본질이 있어야만 내 인생의 꽃도 아름답게 피어날 수 있다. 그 꽃은 굳이 만개하지 않아도 좋다. 꽃은 만개하기 직전이 더 아름답다. 인간의 만개는 오히려 오만을 부를 수 있다. 꽃은 아무리 아름다워도 자신이 작고 볼품없는 씨앗에서 나왔다는 사실을 잊지 않는다. 올봄에 우리 인생에 또 슬픔이 많을 것이다. 그래도 꽃은 보도블럭 사이에 지하철 계단 이음매에 또 뿌리를 내리고 꽃을 피울 것이다. 그러니 울지 말고 꽃을 보라. 꽃은 시들지언정 스스로 자신을 버리지 않는다. 자기의 향기조차 의식하지 않고 겸손히 살아간다.